주말 내내 2030 주요 커뮤니티에서 가장 화제가 된 이슈는 바로 이겁니다. 이른바 헝가리식 저출산 대책입니다. 첫 자녀를 낳으면 무이자 전환, 둘째를 낳으면 원금의 50%를, 셋째를 낳으면 원금 100%를 모두 감면해줄 방침입니다. 별도의 소득, 자산 기준 없이 모든 신혼부부가 대상입니다. 작년 이 전 대표는 총선 공약으로 고소득층을 왜 지원하느냐 이런 지적이 있을 수 있는데 많은 세금을 내는 사람은 제외한다. 이건 오히려 역차별입니다. 라며 정권교체 뒤 추진할 것을 천명했고 나경원 역시 해당 건을 말하면서 여야가 합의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결혼을 안 하는 게 문제라고 생각합니다. 혼인 가정의 출생률이 1.15인가 되는데 합계 출생률은 0.75입니다. 평균의 함정이죠. 미혼 남녀가 결혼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야 합니다. 결혼을 지원하고 출생을 지원하는 투트랙으로 가야 한다고 봅니다. 관련해 해당 건에 대한 노무현 전 대통령의 S급 인재가 추진했던 정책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.
제가 이제 그때를 돌이켜보면 그때 밀레니엄 쇼크가 왔잖아요. 밀레니엄 베이비라 그래서 그때 21세기로 넘어오면서 애 좀 낳다가 그 2001년 지나고부터 출산율이 팍 꺾어지면서 2003년도 초에 인구통계가 나오면서 그 쇼크가 온 거예요. 합계 출산율 얼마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면서 그때 비로소 뭐가 처음 시작됐어요. 그 논의도 처음 시작됐고 이 문제를 전체적으로 돌아보면 우리 모두가 인식하고 있지 못하던 문제였어요. 그때까지 누구도. 그래서 이제 좀 돌아보면 이게 이제 좀 정리가 돼요. 첫째는 출산은 실존적인 결단이잖아요. 제일 우선적으로는 아이를 낳는 여성이 내가 아이를 낳아야 되겠다. 그러면 그 아이를 출산하는 순간 인생이 다 바뀌기 때문에 자신의 전체 인생을 설계하는 가운데에서 그 출산이 포함되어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이거를 국가가 어떤 정책으로 좌지우지할 수가 없습니다. 뭐 도덕으로 훈계하고 뭐 이런 나라가 없어질지 모르니까 애국하는 마음으로 애 낳읍시다 이런다고 되는 문제가 아니에요. 우리들이 각자가 삶의 주체이기 때문에 그 삶의 주체들이 실존적 결단을 해서 애를 낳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은 예전처럼 뭐 나이 차면 결혼하고 결혼하면 애 낳고 이런 시대가 아니에요. 결혼할지 말지, 결혼하면 애를 낳을지 말지, 애를 낳으면 몇 명을 낳을지를 다 고민해서 하는 시대입니다. 이게 해방된 사회거든요. 특히 여성이. 그래서 이 점을 우선 존중해야 되기 때문에 이 출산율이라는 이 파라미터, 이 지표를 국가정책의 어떤 직접적인 정책 목표로 설정을 하거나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. 그래서 이건 받아들여야 되는 문제고요. 그리고 그것은 각각의 여성들이 또는 그 여성과 함께 아이를 낳는 남성들이 판단할 문제라고 저는 봐요. 다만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아이를 낳고 싶은데 너무 여건이 나빠서 못 낳는다? 이러면 그건 안 되는 거죠. 두 번째로 아이를 낳고 싶은데 아이가 안 생겨. 그러면 아이가 안 생길 때 아이를 낳으려면 돈이 많이 들잖아요. 근데 그 지원해야 돼요. 그래서 참여정부 때 했던 거는 그거를 존중을 하고 그런 가운데에서 여성들이 아이를 낳기를 망설이게 되는 이유가 뭔지를 좀 찾고, 그래서 보육예산 지원을 최초로 그때 지금으로 치면 코끼리 비스켓인데 연간 1조 원 보육예산 그거 처음 돌파했어요. 그때 보육 지원을 대폭 강화를 했고요. 제가 이제 보건부에 있었으니까 그 무슨 시험관 시술 이런 거 포함해서 불임 난임 가정을 지원하기 위한 제도들을 그때 막 만들었죠.
아, 그랬군요.
예, 그렇죠.
지금은 그게 굉장히 일반적이라서 지원이 굉장히 많거든요.
예. 처음엔 조심스럽게 시작했어요. 그러니까 이제 기본적인 생각은 이런 거죠.
음.
아, 이 세상이 살만해. 남자든 여자든 축복이야 인생은. 그러면 애를 많이 낳겠죠. 근데 살기 너무 힘들면 이 힘든 삶을 또 애한테 줘야 돼? 라는 고민을 하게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원하지 않았는데도 애를 가지게 됐어. 일단 가지게 됐으면, 우리나라에서 가지게 됐으면 뭐 미혼모든 뭐 혼외 자녀든 뭐든 여하튼 애를 가졌으면 애를 가진 여성이 아, 난 낳고 싶어 라고 생각을 할 때 어려움을 최대한 덜어줘야 되는 거죠.
비혼 출산을 지원하자는 말씀이죠.
그래, 그 지원도 이제 참여정부 때 처음 시작된 거예요. 이제 그런 생각을 저는 하는 거고, 그 중에서 제일 큰 게 나 사회생활 하고 싶은데 애 낳으면 자유가 제약이 되니까 이거 굉장히 크다고 봐요. 국가의 여러 정책은 그때 참여정부 때 일과 육아의 병행, 조화 이런 거 모토로 내세우고 많이 했어요.
양립, 양립, 예.
그 노력을 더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
음,
그러니까 주 72시간 노동하게 해줘요. 이래가지고는 대책이 없어요. 그런 사회 막 일주일에 막 72시간씩 노동하는 제도를 열어주는 이런 조건에서 그게 뭐 그래갖고 반도체 산업의 경쟁력이 생긴지 모르겠지만 생긴다 하더라도 그거는 지속 불가능한 아이디어고요.
음, 음, 음. 네,
근로시간을 줄여야죠.
맞아요.
전체적으로.
그러니까 남자고 여자고 다 애 낳으면서도 일할 수 있는 사회.
예. 예. 통계를 보면 2000년에도 그랬고 2021년 현재도 그런데 우리가 OECD 국가 중에서 남녀 성별 중위 소득 기준으로, 중위임금 기준으로 소득 격차가 제일 큰 나라입니다.
맞아요.
물론 20년 동안에 한 10%포인트 이상 떨어지긴 했어요. 격차 지수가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압도적으로 비교 대상 OECD 국가 중에서 압도적으로 남녀 간 임금 격차가 큰 사회예요, 우리나라가. 여성들 입장에서 생각하면 나가서 대우도 못 받고 근로조건도 힘들고 똑같은 일하는 남자들에 비해서 임금도 뭐 60%, 70%밖에 못 받는데 애 맡겨놓고 가서 일해봤자 돈도 남는 것도 없고 힘만 들고 애한테 미안하고 이러니까 그냥 포기해버린단 말이죠. 이런 것 때문에 여성 경제활동 참가율이 65세 이하로는 일본보다 현저히 낮은 거죠.
네, 역시 S급 리더에는 S급 인재가 많습니다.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제가 삶의 절반을 임대 아파트에 살았습니다. 좀 더 좋은 위치에 임대주택 보급을 확대하는 것이 좋다고 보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댓글로 부탁드리며 어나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